예, 환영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 주님 앞에 또 나오셨는데요. 우리 함께 마음 모아서 주님 앞에 예배하고 오늘 우리 주님과 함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잠언 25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잠언 25장 1절부터 14절. 이 말씀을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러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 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아멘, 아멘, 아멘. 네. 자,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서 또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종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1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13절에 보면 다시 한번 읽어보실래요? 13절 다 같이 시작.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런 보냄받은 사자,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꾼, 그런 일꾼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다 보면 같이 일하는 동역자든 아니면 우리 가게에서 도와주는 헬퍼든 종업원이든 이렇게 보면 야, 이 사람은 참 좋다. 주인의 마음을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일꾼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일꾼은 오히려 또 이 주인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아마 그런 일꾼도 있는 경험을 할 겁니다. 어떤 일꾼이 답답하고 어떤 일꾼이 시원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를 가르쳐주면 두 개, 세 개, 10개 이르도록 일을 알아서 척척척척 그렇게 해내는 일꾼이 있다면 누가 봐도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꾼이겠죠. 하나를 가르쳐도 하나도 이해를 못하고 계속 쫓아다니면서 오히려 일꾼의 뒤치다꺼리를 해야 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답답하죠. 내 주인은 주인대로 주인 일을 해야 되는데 또 일꾼이 또 일을 만들어내는 걸 또 뒷단도리를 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정말 답답할 겁니다. 또 시원한 일꾼은 어떤 일꾼일까? 시원한 일꾼은 자기 자리를 분명하게 아는 사람입니다. 마치 일꾼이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한다면 답답하죠. 참 무서운 일꾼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일을 잘해도 주인이 있는 것을 인정하고 자기는 부름받은 또 일을 부탁받은 일꾼이라는 것을 자기의 위치와 신분을 잘 알고 그렇게 또 주인의 뜻을 따를 줄 아는 그런 일꾼, 그런 일꾼은 마음을 시원케 하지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런 일꾼이 있다고 그래요. 어떤 일꾼입니까? 충성된 사자, 충성된 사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사자는 메신저를 의미합니다. 근데 아주 faithful한 그런 충성된 메신저, 그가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충성된 메신저, 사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무엇보다도 자기를 보낸 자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나를 보낸 사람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를 보내주신 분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분의 뜻을 받들어서 섬기면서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충성된 사자지요. 오늘 읽을 말씀을 보세요. 말씀을 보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자, 여기 보면 그를 보낸 이에게, 자기를 보낸 이가 있다는 것을 너무나 너무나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는 자입니다. 나를 보낸 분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로부터 이 땅에 보냄받은 것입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정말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충성된 사자가 되어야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러한 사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나를 보내신 이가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내가 이 땅에 우연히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이 땅에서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도 아니고, 나를 보내신 분, 나를 이 땅에 불러서 보내신 분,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창조주 하나님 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나를 보내신 분을 인정하면서 나를 보내신 분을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관계를, 나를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요 나는 이 땅에 보냄받은 주님의 사자입니다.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이 단계를 넘어서지 않는 거예요. 이 관계를 깨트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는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충성된 사자가 됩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인 양, 내가 주인인 양, 여러분 그렇게 되면 이것은 절대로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을 시원케 할 수 없습니다. 그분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돼요. 나를 보내신 분이 있다면 그분이 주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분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 사랑하고 그리고 화평하고 이 땅에 의를 이루고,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 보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1절 4절에 보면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쓸만한 그릇, 주님의 뜻에 맞고 그리고 또 주님을 시원케 할 수 있는 그런 쓸만한 그릇은 찌꺼기를 제거한 자입니다. 회개한 자죠. 하나님 앞에, 주인 앞에서 늘 회개한 영혼으로 자기를 정결케 하는 영혼으로 살아가면서 그리고 사랑하고 또 의를 이루고 화평을 이루면서 순종하는 자, 그 자가 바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충성된 사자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사명에 있어서 반드시 그 사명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어떤 자가 사명을 지키는 자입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전달하는 자입니다. 메신저는 뜻을 받아서 주인의 뜻, 나를 보낸 분의 뜻을 받아서 그 뜻을 증거하는 자가 메신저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어떤 뜻을 증거하라고 보냈습니까? 그것은 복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에 보냄받은 메신저인데요. 우리는 복음을 전하라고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했잖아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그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이 아들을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라는 이 사랑의 소식입니다. 기쁨의 소식입니다. 복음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는 여러분 바로 이 복음을 온전하게 증거하고 전하면서 사는 자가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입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그리고 나에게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그 사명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됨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귀한 이 메신저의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질적인 사명, 내가 심부름을 받았으면 그 심부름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어린아이들 우리 심부름 시켜보면 여러분 아마 그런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버지가 어릴 때 야야야 뭐 좀 해와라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하고서 나갔다가 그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잊어버리고 친구들하고 한참 놀다가 그리고 그냥 집에 돌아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거 잘못된 거잖아요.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에 보냄을 받을 때에는 우리가 전해야 되는 주님의 뜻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그 아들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는다라는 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주께로부터 이 복음을 전하라고 메신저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보내졌거든요. 이 사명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여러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충성된 메신저가 되십시오. 주께로부터 받은 심부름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나는 주님을 시원케 하는 그런 충성된 사자입니까? 아니면 주님 앞에 답답한 그런 사자입니까? 우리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사자로, 그런 메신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461장, 461장. 예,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우리 찬송하면서 주님, 내가 오늘 아버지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순종하는 종, 그리고 주의 뜻을 증거하는 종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결단하시죠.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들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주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고 세상에서 주님의 메신저로 주님의 사자로 이 땅에 말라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께로부터 보냄받은 주님의 사자입니다. 주님, 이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나를 보내신 주님을 혹시 답답하게 한 그런 주님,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원하옵기에는 나를 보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시원케 하는 충성된 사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보냄받은 자가 거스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냄받은 우리가 나를 보내신 분을 잊어버리고 보내신 분의 뜻을 거역하며 보냄받은 자의 자리에 앉 겸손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안에 있는 찌꺼기를 제거하며 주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고 깨끗한 충성된 종이 되게 하시고 뜻을 따라 다투지 아니하며 싸우지 아니하며 이웃들과 화목할 수 있는, 교우들과 성도들과 화목할 수 있는 그런 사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우리의 입술에 맡겨주신 그 주님의 뜻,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충성된 사자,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답답한 종이 아니라 시원케 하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답답한 자녀가 아니라 주님 앞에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자녀가 되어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믿음 더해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고 사명, 보냄받은 사명 다시 깨닫게 하시고, 나아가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뜻과 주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주님 앞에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존귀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육신의 질병, 또 우리의 영혼의 연약함, 또 마음의 병, 여러 가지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운 교우들 주님께서 친히 만나주시고 또 주님께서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환부 위에 얹어주시고 주님 직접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힘 주시고 다시 용기 내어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차주현 선교사님 주께서 깨우시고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치유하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다시 선교 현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는 수많은 선교사님들 주님 주께서 위기 가운데 지켜주시고 위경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위기를 넘기게 하시고 질병으로부터 아버지 하나님이 이제는 나음을 얻고 주신 사명 오히려 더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서 주님과 동행하며 형통하게 하시고 마지막 시대에 오실 주님을 예비하고 기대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이제 또 오늘 예배 마치고요. 각자 자리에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함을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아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 아시고, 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마음을 시원케 하고 평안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뜻을 깨닫게 하고, 아버지 내 고집대로 내 맘대로 하는 일을 돌이키면서 아버지 뜻을, 아버지 뜻을 아버지에게 새롭게 가져가는 주님, 주님 바라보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주여, 주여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우리 아버지 부족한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